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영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였으니 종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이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외쳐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14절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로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교회를 위하여 중보하기 원합니다. 2023년 계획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리더들과 봉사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악한 영들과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형통한 길로 가게 하옵소서. 2024년에는 영적으로 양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강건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옵소서. 2024년 계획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리더들과 봉사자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세워지게 하옵소서. 교회의 악한 영들과 이단들이 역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형통한 길로 가게 하옵소서. 2024년에는 영적으로 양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2024년도에 아름다운 계획들이 잘 세워지게 하시고 또 좋은 리더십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세워져서 2024년도를 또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성도들의 은혜가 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또 지철불교단과 37비전으로 12명의 제자 삼고 우리 또 인천과 한국과 세계를 복음하는 곳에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늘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저들의 사업과 직장과 가정과 자녀가 주의 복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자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저들을 기억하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온전히 회복하게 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또 교회생활, 사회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제단을 지키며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들이 아름답게 응답되게 하시고 저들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 교회가 우리 나라가 평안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 내용을 요약하면 우리가 조금 부주의하면 주님을 삶 속에서 잃어버리고 나 혼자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부모님들이 동행하는 줄 알고 가다가 잃어버렸죠. 우리가 조금 부주의하면 주님을 우리가 잃어버릴 수 있어요. 예수를 잃어버린 사람들은 성전으로 가야 됩니다. 예수의 부모님들도 3일 동안을 다른 곳에 헤매다가 성전에 와서 예수님 찾았는데요. 우리가 성전에 와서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희 중에 함께 하시고 약속하신 것처럼 성전에 와야 주님을 다시 관계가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온전한 인간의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30세까지 특별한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인간이 사셨던 부모 섬기고 집안의 목수 일하시고 이렇게 인간이 가진 삶을 그대로 사시면서 우리 인간의 온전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본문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내용은 세례 요한 사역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하는 세례 요한의 사역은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하는 사역이었고요. 그리고 세례요한이 외친 메시지는 진정한 회개 열매를 맺으라, 이런 내용의 메시지를 선포했어요. 세례 요한의 사역이 시작됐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다, 이렇게 연장선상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이 시작됐는데요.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3절 같이 읽겠습니다. 디베리오 황제가 다스린 지 15년째 되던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 분봉왕으로 헤롯의 동생 빌립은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지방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내렸습니다. 그는 요단강 전역을 두루다니며 죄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역사적 배경을 먼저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디베리오가 황제된 지 15년째. 디베리오는 가이사 아구스도의 양아들이에요. 로마 2대 황제인데요. 통치 15년째 디베리오가 황제가 된 지 15년째 이제 세례 요한이 등장한 거죠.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10년 재위 때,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했던 본디오 빌라도, 원래는 이 대헤롯, 예수님 탄생시에 있었던 대헤롯이 죽고 나서 그 아들 아켈라오가 왕위를 물려받았는데요. 아켈라오가 하도 악행을 많이 저질러서 로마의 또 상신이 백성들이 막 소원 소리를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결국 폐위되고 유배당하고 총독이 직접 와서, 하도 유대 나라가 정말 로마로 볼 때는 골치 아픈 지역에 워낙 데모도 많이 일어나고 유대인들이 워낙 강성이기 때문에 총독이 직접 오고 다른 지역, 유대 지역 외 다른 지역, 갈릴리라든가 베레아, 드라고닛 같은 데는 분봉왕. 옛날에 헤롯 대왕이 다 혼자서 통치했었는데요. 나라를 쪼개줬어요. 그래서 헤롯의 아들들, 헤롯 안디바, 헤롯 빌립 이런 사람들이 분봉왕, 이렇게 작은 지역들을 이렇게 나눠서 왕, 그걸 분봉왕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로마 총독으로 왔고 헤롯 안디바, 헤롯의 아들이죠. 갈릴리 지역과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으로 세례 요한을 참수시킨 자가 바로 이자고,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십자가형 처하기 전에 또 신문하고 했던 자가 이 헤롯 안디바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 헤롯은 이 헤롯 안디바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대헤롯은 예수님 출생 당시만 잠깐 나왔고, 그 후로 나오는 이 헤롯은 헤롯 안디바 이 사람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에 예언된 자죠. 구약에 와서 이런 일을 할 것이라고 예언된 자인데요. 이사야 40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 이게 세례 요한이죠. 이미 이사야에 예언돼 있었고 또 성경 또 다른 곳에도 예언된 말라기에도 엘리야 선지자가 오겠다고 말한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인데요. 이미 구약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선발대로 와가지고 예수님을 길을 예비하는 자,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하는 자로 올 것을 예언한 인물이 세례 요한인데, 드디어 이제 세례 요한의 사역이 3장부터 시작되는 것이고요. 세례 요한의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어요. 세례 요한의 사명은 주의 길을 예비하고 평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평탄. 우리가 길을 가려면 예를 들어서 귀한 귀인이 온다 그러면 시골 같은 데도 막 농로를 막 닦고 이렇게 도로를 내고 이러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길을 평탄케 하는데, 여긴 도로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선포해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말씀을 믿고 구원받으려고 마음을 평탄케 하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가족을 전도하는 것도 또 친구를 전도하는 것도 마음이 이게 평탄해져야지, 막 마음이 복잡한데 예수 전화도 쉽지 않죠. 그런 마음들을 이렇게 평탄하게 한 다음에 복음이 전파될 때 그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참 이 사람들이 교만해지고 막 마음이 높아지고 낮아지고 그래서 평소에 전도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이제 고난이 오고 아픔이 오고 마음이 가난해졌을 때 우리가 그때 복음 전하면 사람들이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교만한 마음들, 이렇게 막 골짜기, 언덕, 구부러지고 평탄, 이런 길들은 사실은 평탄하게 한 다음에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하는 사역이 세례 요한의 사역인데요. 우리 3장 4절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의 책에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분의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는 메워지고 모든 산과 언덕은 낮아질 것이요 굽은 길은 곧아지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질 것이다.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으라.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라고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말해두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하는 사역을 지금 세례요한이 하고 있는데요. 산과 언덕은 낮아질 것이요, 이 교만한 사람들의 마음을 회개시켜 낮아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아주 독한 독사의 자식들아, 그 교만한 마음 가지고 천국 들어갈 수 없다. 회개하라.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죠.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러 와서 회개 세례를 받았는데요. 이렇게 교만한 사람, 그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굉장히 교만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회개하라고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낮아져야 주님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또 골짜기는 메꾸어지고, 이 골짜기는 영적으로 무관심한 사람들, 이 사두개인 같은 사람들은 영적으로 무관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냥 권력에만 눈이 어둡고 무관심한, 이런 무관심한 사람들의 마음을 메꾸어 관심을 갖도록. 막 교만해서 예수를 반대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주 관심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메꾸어서 영적인 관심을 갖도록 하는 것. 또 굽은 길과 험한 길. 이 굽은 길은 거짓, 속임 이런 뜻인데요. 거짓과 이 악한 마음, 험한 길은 이 악한 마음인데요. 사람들이 너무 또 죄가 많으면 이게 예수 믿기 어려운 거죠. 이런 죄들이 회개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래서 거짓과 악한 마음들을 회개시켜서 선하게 와서 예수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사람이 너무 악하고 너무 이렇게 죄가 많으면 또 예수님 받아들이기 어려워. 이 악과 선은 같이 존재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 악을 회개시켜야 우리가 영적인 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 이런 일들이 이제 세례 요한이 이렇게 메시지를 선포하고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계속 많은 사람들이 막 바리새인들도 오고 사두개인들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회개하고 세례받는 내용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세례 요한이 외쳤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그들에게는 그냥 회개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한 거예요. 말로만 회개하지 말고 삶을 통해서 이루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회개 열매를 강조했어요. 회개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회개했다고 하면서 회개 열매가 없다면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했다고 하면서 여전히 옛 습관, 회개합니다. 철야기도 나와서 회개합니다. 새벽기도 회개합니다. 우리가 이제 새해에는 이렇게 해서 살겠습니다 하고 기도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고 또 말도 그렇게 할 수 있는데요. 여전히 삶이 바뀌지 않고 옛날에 있던 것들을 그냥 계속 가지고 가면 회개 안 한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강조한 것은 회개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한 것입니다. 열매 없는 회개, 그건 진정한 회개가 아니고요. 열매 없는 사역도 진정한 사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을 아는 거잖아요. 우리가 사람을 판단할 때 그 사람의 외모라든지 그 사람의 행동이라든지 뭐 그 사람의 모습 이런 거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열매를 보면 이제 아는 거죠. 이게 열매가 이게 포도나무인지 또 뭐 딸기인지 뭔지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열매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의 본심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뭐 겉으로는 아니다 그러고 나는 이런 거 아니다. 근데 열매가 그런데 아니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을 아는 것처럼 우리가 회개도 열매가 없으면 그게 진정한 회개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면서 구체적으로 세례 요한이 사람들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우리 10절부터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옷 두 벌 가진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눠주라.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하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말해서 정해진 것보다 더 많은 세금 걷지 말라. 군인들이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강제로 돈을 뜯어내거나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라. 너희가 받는 봉급으로 만족하라. 진정한 회개의 열매에서 자신에 관한 것도 있고 이제 이웃에 관한 것도 있는데요. 하나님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행위나 속된 마음을 버리는 것, 또 자신의 양심이나 타인의 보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을 버리는 것, 회개죠. 그냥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삶에서 열매가 나타나도록 이를 버리는 것이 진정한 회개의 열매고, 이웃에 관한 열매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가난한 자들에게 옷 두 벌 가진 자는 한 벌을 나눠주라 그런 것처럼 가난한 이웃에게, 어려움 당한 이웃에게 도움을 주는 것. 회개는 또 이렇게 나만 또 내가 죄 안 짓고 살면 되지. 근데 이것도 회개지만 그 다음에 더 나가서는 사랑을 베푸는 것, 이웃에게 어려움 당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 그것이 또 회개의 또 하나의 열매라고 말해주고 있고, 세리들에게 세금을 더 이상 규정된 세금 이상 걷지 말라. 또 군인들에게도 남을 이렇게 협박해서 권력을 이용해서 남의 것 뺏지 말라. 부당한 이익을 취하거나 남에게 손해를 끼치지 말라. 이것도 회개다. 이렇게 이웃에게 대해서 나 자신에게도 깨끗해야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힘들지 않게 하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뺏지 말고 오히려 도와주는 것, 돕는 것, 이게 진정한 회개라고 세례 요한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맺어야 될 회개의 열매가 그런 것들이죠. 내가 작년 한 해 동안 회개했지만 여전히 실천하지 못한 것, 그런 내 양심에 걸리는 것들, 또 가족이 보기 아름답지 못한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어버리고 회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며, 또 더 나아가서 내가 이런 것을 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다른 이웃을 돌아보는 것, 또 교회를 우리가 봉사하는 것도 이웃을 돌아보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나는 뭐 이런 깨끗하다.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요. 이제 더 나가서 세례요한이 외친 것은 옷 두 벌 가진 자는 한 벌 나눠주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내가 가진 달란트, 시간, 재능을 가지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우리 교회를 잘 또 봉사하고 섬기는 것도 우리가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돌아보는 거잖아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웃의 어려움 당한 자들 또 이렇게 봉사하는 것, 이런 것들이 회개의 열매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 맺기 원하는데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어요. 세례 요한의 사명은 주님이 오실 때 사람들이 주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이렇게 평탄케 하기 위해서 회개를 시켰어요. 회개해야 사실은 마음이 가난해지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회개 안 하지 않으면 사람이 마음들이 복잡하고 또 교만하고 또 상처도 많고 미움, 질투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들이 있으면 주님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지. 이런 것들을 회개의 세를 선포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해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세례 요한의 역할이었어요. 회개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고 세례 요한이 강조했어요. 회개했다고 하면서 회개 열매가 없으면 그건 회개한 게 아니죠. 여전히 내가 옛날에 하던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그건 회개한 게 아니에요. 열매가 있어야지 회개한 것이고, 열매가 없다면 회개하지 않은 것이고, 우리가 열매인, 그래서 회개 열매를 맺어라. 세례요한이 회개하라 그러지 않고 회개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선포했어요. 내가 맺어야 할 회개 열매는 우리가 회개했지만 실천하지 못한 것이 있으면 우리가 실천해야 됩니다. 원래는 우리가 점점 이제 주님을 닮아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점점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 점점 주님을 닮아가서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야 되는데요. 그 회개의 열매를 잘 우리가 맺어야 돼요. 자꾸 하나씩 하나씩 주님 보시기 아름답지 못한 것들을 제거해나고, 그래 우리가 이런 찌꺼기가 제거해야 이게 순은, 장석에 쓸만한 순은이 나오는 거잖아요.
하나님 보시기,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속에 죄들이 있을 때 그게 우리가 아름답지 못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자꾸 떨궈내서 점점 거룩해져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은 나를 넘어서서 내가 깨끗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웃을 돌아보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또 섬기고 봉사하는 것, 이런 넉넉한 마음을 갖는, 이게 진정한 회개다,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2024년도에는 정말 더 거룩해지시고 더 주님 닮아가시고 또 나를 넘어서서 우리 이웃에 있는 사람들, 또 주님의 몸된 교회에 또 봉사하시고 섬기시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해지도록 돕는 것, 우리 또 회개 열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정말 이렇게 봉사와 거룩함으로 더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회개 열매를 맺으라고 세례 요한이 외쳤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 더욱더 주님의 거룩함을 닮아가게 하시고 아름다운 회개의 열매를 맺어서 주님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나를 넘어서서 이웃의 힘든 사람들, 주의 몸된 교회 또 봉사 자리에 서서 우리가 교회를 잘 섬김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몸을 잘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2024년도 한 해가 우리가 세례 요한이 외친 회개 열매를 맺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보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이 회개 열매를 맺으라고 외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작년 한 해 동안 회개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지 못한 것도 있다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하나 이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것들을 우리가 끊어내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